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가끔 이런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플랫폼 아세요? 호갱노노라는 플랫폼인데 이제는 굉장히 대중적인 플랫폼이 됐죠. 아파트 실거래가 볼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갱노노를 실거래가를 조회하는 용도로만 쓰실 게 아니고 딱 들어가시면 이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무슨 순위가 뜨잖아요. 이게 네이버 검색어처럼 어떤 부동산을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해보느냐, 많이 조회를 해보느냐를 차트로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인지도 나오죠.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간은 2021년 6월 25일 19시 40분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아파트는 평촌 트리지아네요. 두 번째는 수지 현대고, 3위는 부산 동래구의 온천 4구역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자주 보시면 좋아요. 사람이 보통 내가 사는 지역의 아파트만 보거든요. 내가 사는 지역이 아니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그리고 나는 엄청나게 관심을 가지고 어떤 아파트를 보는데, 그리고 내가 관심을 가지고 보는 아파트가 왠지 다른 사람들도 다들 여기에 관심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사람들은 이런 아파트에 관심이 많다. 여러분들이 지금 주의 깊게 관심을 가지고 계신 단지가 여기 있나요, 지금? 이 1위부터 10위, 20위까지 나오는데 1위부터 20위 중에서 대략적으로 어디에 위치를 해 있고 시세가 얼마 정도 하고 어떤 이슈가 있는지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이 중에 한 서너 개 아시면은 많이 아시는 편이에요. 여러분들이요, 어차피 나는 주택을 한 채 또는 두 채만 매수한다고 하더라도 이 트렌드를 아시는 건 중요해요. 사람들이 어떤 주택에 관심이 많은지를 계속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사람들은 이럴 때 좀 관심이 많이 쏠리는구나. 이런 걸 잘 알면 이 관심이 몰린다는 거는 아무래도 집값의 상승과도 연관이 있거든요. 관심을 많이 받으면 아무래도 상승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근데 어떤 단지들이 이렇게 검색어에 뜰 때 보면 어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때 검색어에 뜨는지, 아, 보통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구나. 그럼 이제 이런 사건이 발생하는 단지가 있다면 매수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당장 집을 매수하지 않더라도 이 차트를 보면 전국이 다 나오잖아요. 이 전국에 사람들이 관심 가지는 단지들을 보면서 아, 이런 조건을 가진 단지들을 사람들은 관심 있어 하는구나. 공부하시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한번 1위부터 한 10위 정도까지 왜 도대체 이 단지들이 지금 3,000명, 1,000명, 700명이 동시에 살펴보고 있는지 하나씩 한번 볼게요. 자, 이 평촌 트리지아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1위죠. 3,300명이 이 주택을 보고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죠. 호갱노노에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 곳은 분양단지입니다. 분양을 하고 있거나 분양을 할 예정이거나, 분양 예정이면 여기에 가격이 안 나오고 분양 예정 이렇게 나와요.
지금 이렇게 가격이 나와 있죠. 이건 분양가입니다. 지금 25평을 6억 2천에 분양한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분양 공고가 하루 전에 나왔어요. 어제. 그리고 7월 5일날 특별 공급하고 7월 6일날 1순위 청약을 해요. 평촌 트리지아면 평촌이면 안양이죠. 안양시 동안구. 지금 모르고 있다가 발견하신 분들도 많죠. 여러분들이 모르고 계신 이유는 사실 여러분들이 안양에 살지 않으셔서 그래요. 아마 안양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 평촌의 중심이죠. 범계역 쪽에서 오랜만에 나오는 신축 물량입니다. 호갱노노 인기 차트 1위를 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할 거라는 게 딱 보이죠. 아, 경쟁률이 굉장히 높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안양 당해 자격을 갖추신 분들이 아니면 이 아파트는 당첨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안양 단위가 아니시면 청약하지 마세요. 시간 낭비니까. 다자녀 제외하고는 가능성이 없다. 다 당해에서 마감될 겁니다. 이렇게 관심도가 높은데 당해 마감이 안 될 수는 없죠. 안양 당해이신 무주택자분들께서는 웬만하면 청약하셔서 당첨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전용 8호제곱미터 초과하는 타입이 없죠. 없기 때문에 추첨은 없어요. 일반 분양은 가점으로만 승부를 해야 됩니다. 안양 당해이시고 가점이 높으신 분들 한번 관심 가지고 청약해 보시라. 자, 2위는 어디예요? 수지 현대죠. 경기 용인시죠. 수지 현대는 지금 1267명 정도가 보고 있는데 왜 그럴까? 일단 보니까 수지구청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예요. 이 수지구청역 역세권이 수지구에서는 뭐 거의 가장 좋은 입지죠. 지금 보니까 94년도 아파트 굉장히 구축이에요. 28년 차고 용적률도 210이라서 뭐 재건축하기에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여기 지금 리모델링 이슈가 있습니다. 수지구청역에서 아주 가까운 위치에 리모델링 이슈가 있다 보니까 리모델링이 재건축에 비해서 사업성이 떨어지긴 하지만 또 워낙에 또 입지가 좋다 보니 리모델링은 입지가 안 좋은 곳은 좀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좀 입지가 아주 좋은 곳, 아주 신분당선 초역세권에 해당하는 이런 입지에 이제 리모델링을 하면은 상당히 의미가 있죠. 리모델링 이슈가 있다 보니까 지금 검색어 2위를 하는 거예요. 어떤 이슈가 있는지 잘 모르시겠으면은 요 대화창을 한번 켜보세요. 여기에 이제 이 아파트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들을 사람들이 하거든요. 이 아파트가 리모델링을 한다는 정보를 전혀 모르고 지금 이 수지 현대를 조회해 본다고 해도 요 한마디만 보면 조합원, 아직 30년이 안 된 아파트가 조합이 있다? 재건축은 일단 아닌 거예요. 재건축은 30년 채워야 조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 30년 채우고 한참 지나야 조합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재건축은. 근데 지금 30년도 안 된 아파트가 조합이 있다는 건 뭐예요? 여기 리모델링 사업이 진행 중인 곳이다 라는 뜻이에요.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대우건설이 어제 시공사 선정이 됐다 라는 정보가 있죠. 아, 리모델링을 추진하는데 시공사가 선정이 되었구나. 어떤 건설사가 리모델링 사업을 할지 선정이 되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아파트를 보고 있구나. 그러니까 제가 이 아파트를 여러분께 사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아, 사람들이 이렇게 입지가 좋은 곳에 이런 신분당선 같이 아주 좋은 지하철 노선의 역세권에 이렇게 용적률도 너무 높지 않은, 이게 또한 용적률이 250, 280 이러면은 리모델링도 하기 어려워요. 여기는 210 정도로 준수한 정도의 용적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정도의 용적률에 대단지고 시공사 선정 등의 이슈가 터지면 많은 사람들이 이 아파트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구나. 즉 사람들이 생각보다 입지 좋은 리모델링 아파트에 관심이 많다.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입지 좋은 리모델링 아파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구나 라고 이제 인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걸 배우라고 제가 이걸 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어디가 1, 2, 2위 내에 외우라는 게 아니고요. 이런 걸 사람들이 보는구나 라고 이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3위 온천 4구역. 이건 뭐예요? 수도권 사시는 분들은 알 리가 없죠. 부산 동래구 온천동의 온천 4구역이면 뭐예요? 재개발 또는 재건축인 거죠. 무슨 무슨 구역이면. 볼까요? 딱 보니까 2021년 분양 예정이죠. 호갱노노만 봐도요, 거의 모든 정보를 다 할 수가 있어요. 무려 4388세대. 일단 세대수에서 엄청나게 먹고 들어갑니다. 보통 웬만한 대단지도 2000 몇 세대, 3000 몇 세대지 4000세대를 넘는 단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죠. 지금 보시면 요렇게 넓은 구역이, 이렇게 넓은 이 땅이 다 하나의 구역이 되는 거예요. 지금 단지는 1단지, 2단지, 3단지로 나눠놨죠. 너무 크다 보니까 40개 동이 들어오고요. 어마어마한 이제 신축 단지가 형성이 된다. 계속 분양이 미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분양이 언제 될지 아직도 불투명하다. 공식 홈페이지 보니까 6월이었던 게 또 9월이 됐네요. 분양이 미뤄지고 있다는 거죠. 분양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분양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호갱노노 3위까지 하는 거죠. 이게 수도권이 아닌 지역이 호갱노노에서 순위권 안에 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분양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산도 신축이 귀한 도시입니다. 전반적으로 구도심이기 때문에 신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 위치는 1호선 온천장역에서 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고요. 항상 이렇게 최상위권에는 분양단지들이 이제 표시가 돼 있습니다. 내가 가점이 높다거나 자녀가 많은 신혼부부라면 가끔 이것만 봐도 어떤 단지가 시세 차익이 큰 단지인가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보통 차익이 큰 단지들이 이렇게 상위권에 노출이 많이 돼요. 아무래도 차익이 적은 곳들은 이렇게 1위까지 올라오긴 좀 쉽지 않아요. 그 다음 네 번째, E편한세상 죽전 프리미어 포레. 수지구 죽전동이죠. 또 여기도 분양단지죠. 참 분양단지가 많습니다. 이제 6월달에 분양 예정인데 거의 6월달이 지금 다 지나가고 있거든요. 여기는 사실 입지적으로는 살짝 애매한 곳이죠. 보시면 근처에 철도가 없잖아요. 어쨌든 수지구도 일자리를 가기 위한 베드타운 역할을 많이 해야 되는데 죽전역이 저 멀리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관심이 떨어지죠. 이번 달에 분양 예정인데도 지금 4위밖에 못하고 있다는 건 관심도가 많이 없다는 겁니다. 6월에 분양을 한다고 하면 며칠 내에 이제 공고가 뜨겠죠. 이런 데도 이제 당해 마감이긴 하니까 용인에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 가점이 낮은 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들어가실 만한 곳은 아니에요. 다른 데를 하세요.
다섯 번째 동탄 파라곤 2차, 여기도 분양 예정 단지인데 동탄 2신도시고요. 파라곤이 6월달에 분양을 하고요. 그 바로 위에 또 분양하는 단지가 있어요. 이게 지금 A59블럭, 이 파라곤 2차가 아마 58블럭일 거예요. 또 이 오른쪽에 A60블럭이 있습니다. 보시면 세타, 초등학교, 고등학교를 끼고 있죠. 그 아래쪽 오른쪽은 대부분 녹지라서 환경은 굉장히 좋다. 위쪽에 뭐 공원도 되게 크게 있고요. 환경은 매우 좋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교통이 좀 불편하죠. 트램도 안 다니는 곳이고요. 동탄역까지는 정말 멉니다. 걸어서는 꿈도 못 꾸고 대중교통으로 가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교통을 많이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 가점이 아주 높지 않은 분들이 도전해볼 만한 곳이에요. 이런 곳들은 동탄 당의 30% 배정하고 뭐 기타 경기 20, 기타 수도권 50 이렇게 배정을 하니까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가점이 아주 높지 않으신 분들이 고려해볼 만한 곳이죠. 방금 5위였는데 6위로 밀렸네요. 5위는 뭐예요 그러면? 얼마 전에 분양한 디에트르죠. 청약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는 곳이죠. 얼마 전에 분양을 했던 디에트르인데 어마어마한 경쟁률로 마감이 됐었고, 여기가 왜 이제 와서 다 당첨자 발표 나고 다 끝났는데 왜 순위권에 올라왔냐? 왜 그런지 보려면은 이야기를 열어보면 되죠. 선착순이래요. 선착순으로 뭔가를 한다는 거는 뭔가 남은 그 분양 물량을, 미계약 물량을 선착순으로 분양을 해주는 것 같아요. 추첨이 아니고 뭔가 수강 신청 느낌으로 접속해서 청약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거는 너무 관심 가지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걸 할 수 있을 리가 없어요. 그나마 이거는 선착순이라 다행인데 줍줍으로 해서 추첨으로 당첨된다 이런 거에 너무 관심 가지지 마세요. 당첨 안 됩니다. 그러면 시간 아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쓸데없는 거에 시간 절약하는 것도 중요해요. 저는 절대로 줍줍 떴다 이런 걸로 영상 만들지 않습니다. 절대 당첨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걸로 영상 만들어서 조회수 뽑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이런 영상 올라오면 무조건 조회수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별로 이런 걸 올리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냥 의미 없는 희망 고문이기 때문에 부동산을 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안 된다는 거를 알려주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거 뜨면 사람들이 관심 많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호갱노노 5위까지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런 건 좀 있으면 1위까지 올라갈지도 몰라요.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7위는 뭐예요? 7위는 이제 반포주공 재건축이죠. 반포동의 한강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입지라는 거는 여러 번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얼마 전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분양을 했었잖아요. 여기가 이제 17억으로 분양을 했는데도 시세 차익이 18억, 역대 최고의 분양가인데 아이러니하게 역대 최고의 시세 차익을 자랑하는 그런 단지였는데 서민들은 꿈도 꿀 수 없죠. 그 옆에 이제 얘도 분양을 할 예정인 거죠. 분양가가 래미안 원베일리가 17억까지 나오는 걸 보니까 조합에서도 아, 우리도 분양을 한번 해보자, 이 정도의 분양할 수 있다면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미루고 미루고 미루었던 이제 분양을 하기로 결정을 한 거겠죠. 지금 조합원 이주도 개시가 됐고 지금 착공을 했거나 곧 착공을 할 겁니다. 여기 지금 반포동의 래미안 원데일리, 아크로 리버파크, 래미안 퍼스티지 등과 함께 대한민국 최고 부자들이 거주할 그런 아파트 중에 하나죠. 8위에 있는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이제 여러분들이 광교 C6구역이라고 알고 있는 이제 거기에요. 거기 분양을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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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안 하다가 이제 2021년 7월에 분양을 정말로 할지도 모른다 떴습니다. 뭐 7월달에 분양한다고. 이번엔 정말 할까요? 모르죠. 이것도 뭐 또 미뤄질지 진짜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제가 여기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고, 분양가는 대충 한 6억에서 8억 사이로 나와서 이쪽 시세는 지금 뭐 거의 16억 정도는 볼 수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 최대 10억, 못해도 8억 정도는 볼 수 있다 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곳이고요. 여기는 분양 공고가 나오면 제가 따로 영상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그때 참고하세요. 이제 9위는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인데 요즘 이제 인덕원이 많이 뜨고 있잖아요. 지금 이 인덕원역의 GTX C노선 추가 정차가 상당히 유력하다 보니까 인덕원역 근처 아파트들이 많이 뜨는데 이 근처가 이제 신축이 좀 없습니다. 신축이 없다 보니까 신축이 엘센트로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관심을 많이 받는 거죠. 16억 3천만 원이라는 신고가가 이제 6월 6일 날 계약이 되면서 지금 거의 매물들이 18억 이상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인덕원, 왕십리 이런 곳들은 워낙 이슈고, 이 왕십리는 또 신축 아파트가 없고요. 인덕원엔 신축 아파트가 있다 보니까 현재로서는 인덕원 대장 아파트인 엘센트로에 관심이 많이 집중이 되는 거죠. 이건 이제 GTX C노선 추가 정차에 대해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반증이죠. 이 아파트가 뭐 특별한 이슈도 없는데 순위권에 있다는 거는 이 GTX C노선 추가 정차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중요한 이슈다 라는 걸 알면 되는 거예요, 그냥. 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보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1위, 3위, 4위, 6위, 7위, 8위 거의 대부분이 이제 분양 예정인 단지들이고, 이 5위인 동탄 디에트르도 분양은 끝났지만 실질적으로 선착순 또 분양을 하는 그런 곳이죠. 전체적으로 분양단지가 다 순위권에 올라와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청약에 관심이 많다는 거죠. 지금 청약에 굉장히 관심이 몰리는 시기입니다. 이미 지어져서 거래가 되고 있는 아파트는 수지 현대밖에 없어요. 지금 얘가 얼마나 어려운 이 순위 싸움을 해서 올라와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다 분양단지인데 분양단지 아닌 곳이 2위에 올라와 있다. 생각보다 이 리모델링 이슈에 대해 사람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이렇게 한 것처럼 하나씩 눌러보시면서 여기는 왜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몰릴까? 왜 나는 알지도 못하는 이런 단지를 사람들은 보고 있을까? 하는 걸 한번 보세요. 그럼 현재 부동산 시장의 트렌드도 알 수 있고 사람들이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여러분이 알 수가 있습니다. 언제 집값이 상승하는가, 어떤 주택이 언제 오르는가를 여러분들이 미리 예측해 볼 수가 있겠죠. 종종 이렇게 제가 심심하면 현재 호갱노노의 어떤 단지들이 1위부터 10위까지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정리를 해보고 왜 그런지, 왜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지를 오늘처럼 정리해서 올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고요. 구독을 누르시면 혼자 힘들게 안 찾아봐도 이런 영상을 주기적으로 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는 고덕지구의 3억짜리 분양 물량 소개를 해드리겠다는 예고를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